삼십 번 문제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를 살펴보자면 consequence 결과, mechanical 물리적 힘에 의한 기계적인, breakdown 분해, cooking 요리, profound 심오한, stiffness 단단함, toughness 질김, drastically 급격히, force 힘, tooth 치아, apply 가하다, break up 뭐뭐를 분해하다, release 방출하다, 내보내다, content 내용물, optimal 최적의, rather than 뭐뭐하기보다는, thick 두꺼운, flat 평평한, plate 판, compression 압축, tough 질긴 거친, material 재료, crush 뭐뭐를 으깨다, pointed 뾰족한, end 끝 첨단, cut through 뭐뭐를 잘라내다, loosen 풀리다, 느슨해지다, hunter-gatherer 추렵 채집민, chew 씹다, app 유인원, relatively 상대적으로, compared with 뭐에 비해, free up 뭐뭐를 이용 가능하게 하다, task 일 과제, look after 돌보다, permanent 영구적인, molar 어금니, forage 식량을 찾아다니다. 이제 지문을 통해 해석한 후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의 주제는 요리의 심오한 결과인데요. 즉, 어떻게 덜 씹는 것이 생산적인 시간을 사용하게 하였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요리에 의해 강도가 줄어든 음식은 물리적으로 더 쉽게 분해할 수 있고 음식을 씹는 시간이 훨씬 감소하여 다른 일들을 더 할 수 있었다는 뜻인데요. 문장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식의 결과는 즉, 요리에 의한 음식의 물리적 힘에 의한 분해의 결과는 심오하다인데요. 그 결과들은 물리적 힘에 의한, 그리고 이것이 동사이고 심오한 형용사이기 때문에 분해의 결과가 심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분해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하고 있는데요. 음식의 담담함 그리고 질김 모두가 음식의 모두가 급격하게 감소되었고 이로 인해 물리적 힘에 의한 처리가 더 쉬워졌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번은 맞는 문장이 됩니다. 음식의 단단함과 질김이 씹는 분해를 통해서 줄어들었기 때문에 물리적 힘에 의한 처리가 굉장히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힘은 너의 치아가 필요한 가하기 위해, 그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 그것은 더 작고 그리고 음식은 훨씬 더 쉽게 방출한다. 세포의 내용물을 더 쉽게. 최적의 치아 형태 또한 분해하기 위한 바뀐다. 음식을 분해하기 위한 최적의 치아 형태 또한 바뀐다는 질문, 지문인데요. 문장인데요. 앞에서 질긴 재료를 위한 형태의 치아보다 더 부드러운 음식을 잘라내는 데 필요한 뾰족한 어금니를 가지는 것이 더 낫다는 문장이 앞에서 언급한 이거 뒤에 나오기 때문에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뒤에 문장을 해석해 보자면 두껍고 평평한 판들, 더 큰 압축력을 가할 수 있는 두껍고 평평한 판이 필요하기보다는 단단한 것을 으깨기 위한, 그리고 질긴 재료를 갈기 위한 어금니를 가지는 것이 더 좋다. 뾰족한 끝을 갖고 있는, 잘라내기 위해 부드러운 음식을. 그것은 훨씬 더 큰 힘에서 물러지고 더 빨리 분해된다라고 하였는데 여기서 higher이 틀린 단어가 됩니다. 음식이 요리에 의해 단단함이 줄어들면서 물리적인 처리 과정이 쉬워졌는데 이에 따라 치아는 질긴 재료를 으깨기 위해 큰 압축력을 가할 수 있는 두껍고 평평한 판보다는 더 부드러운 음식을 잘라내기 위한 뾰족한 형태의 치아로 바뀌는 것이 나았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즉 음식은 훨씬 더 작은 힘에도 물러진다는 흐름이 적절하기 때문에 이 higher이 lower과 같은 작은을 의미하는 단어가 되어야 합니다.
현대 수렵 채집가들은 보낸다. 훨씬 더 적은 시간을 씹는데 그들의 풀, 그들의 음식을 유인원들보다도, 심지어 유인원보다도 음식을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음식을 먹는 그들은 씹는다. 한 시간 미만 동안 하루에 비교하여 다섯, 대여섯 시간을 씹는 침팬지들에 비교하여. 이것은 여기서 이게 숙어인데요. Free 뭐뭐업은 시간 등을 이용 가능하게 하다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 우리가 음식을 씹음으로써 분해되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한다는 것이 우리가 다른 것들의 다른 것들의 뭐 다른 임무들을 살펴보고 뭐 불을 만들고 영구적인 집을 만들고 도구를 만들고 식량을 찾아다니는 것 같은 다른 일들에 우리가 더 집중을 쏟아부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음식을 분해하고 씹음으로써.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다음은 삼십이 번 문제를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